안녕 해바라기들, 왔어요 왔어요. 기다리던 시즌 패스가 왔어요. 위 상품은 플레이투게더 파트너 크리에이터를 통해 상품을 지원받은 후기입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찬란한 얼음축제 시즌 패스가 나왔어요. 짜잔! 우선 첫 번째로 받은 얼음정령의 모자와 코트 그리고 부츠예요. 또 의상을 받으면 체형별로 안 볼 수 없죠. 보러 가보입시다. 의상은 얼음축제를 빗대어서 만들어서 그런지 따뜻한 느낌이고요. 파란색, 빨간색, 검정색 조화로 더 포근해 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 아이템들이 머리를 따로 착용할 수 있는 걸 선호하는데 이번 시즌 패스 모자에 머리를 따로 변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다음은 시즌 패스에 꽂힌 가구들을 구경해 볼게요. 레디고를 생각나게 하는 축제 아치와 단상이네요. 그리고 트리인 듯 트리 아닌 트리 같은 축제탑입니다. 엉덩이 시려워 꿍 하는 의자와 날개가 영롱한 포토존, 크기부터 어마어마한 미끄럼틀도 있고요. 얼음축제라고 하면 빠질 수 없는 하트 얼음 동상, 그리고 시즌패스에 꽂힌 얼음축제 곰돌이 조각까지. 이제 가구들을 배치해서 구경 좀 해볼게요. 저는 배치하면서도 색감에 우와를 연발하면서 배치한 것 같아요. 얼음축제 가구들이 전체로 오팔처럼 색이 변해서 그런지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왠지 다리로 단상을 쿵 하고 치면 얼음 마법을 할 것 같은 얼음축제 단상. 그 옆은 얼음축제 포토존인데 정말 사진 찍으면 얼음 정령이 될 것 같더라고요. 포토존 의자엔 체형별로 앉아있는 모습도 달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축제하면 얼음 조각 미끄럼틀이잖아요. 너무 디테일을 잘 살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얼음축제 의자 옆에 보이는 트리 같은 탑동상, 그리고 드디어 보는 곰돌이 동상입니다. 하트가 사삭하고 색이 변하네요. 이제 불을 끄고 영롱한 얼음축제를 즐겨볼게요. 불 끄니 정말 너무 예쁘죠? 불을 끄지 않으면 놓치는 장면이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석이 오팔인데 이번 시즌 진짜 찢었다.
진짜 불 끄고 홈파티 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즌 패스 강추! 강력한 추천이요. 이제 슬슬 제가 따로 꾸민 모습을 봐야겠죠? 크리스마스 시즌 패스와 찰떡인 얼음축제 시즌 패스예요. 저는 조금 더 이쁘게 수정을 해서 꾸며보아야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꾹!